자, 귀마 대 귀마, 이 짝귀가, 짝귀마? 짝귀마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음, 자, 이, 이 귀마부터 놓으면은, 아, 음, 이 짝귀마의 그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래 되면 요, 여기에 한 마리는 지금 양덕이라고 보면 됩니다. 상이 나가면은 이 졸과 이 졸이 양덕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한번 나가 볼게요. 그렇죠. 자, 예를 들면 양덕입니다. 자, 이거는 갯말을 찾으면 됩니다. 여기서는. 아, 자, 이러면 먹습니다. 그렇죠. 음, 이 정도 되면은, 자, 궁을 한번, 그렇죠. 여기 지금 후달리는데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장군이다. 어, 이 장, 이 장. 자, 그러면 이 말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장군,
그러면은 여기를 갔다. 지금 현재 차가 걸려 있잖아요. 마가 걸려 있고, 그러면 장군이니까 차가 걸려 있기 때문에 상이 한번 나가 볼게요.
멍군,
맥을. 여기에도 선수고 차가 걸려 있기 때문에 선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포가 말을 먹느냐, 이 상을 지키느냐. 음, 여기를 먹으면 현재 보면 이 포가 이 여기를 지키고 이 차의 행방이 거기 없을 때는 차를, 이 상을 지키는 게 선수가 되겠네요. 여기에 또 한수 이 선수가 있고, 자, 다음에는 마가 빠지든지, 야, 아무 수도 없거든요. 지금 여기를 먹으면 가만, 아, 이 상이 여기를 왔네. 그럼 여기는 공짜인데, 아, 마상, 마상대다. 마상대다. 마상대를 안 해줄 그 위치는, 아하, 이러 쑥 와야 돼. 쑥, 이렇게 쑥. 여기 장구나 치면은 요래 가고, 이게 머리가 아프니까 쑥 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먹고 나서 차장을 치면은 빼면은 뭔 수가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장구나 친다. 먹으면 일단 이 차가 여기 있기 때문에 먹는 게 좋습니다. 일단
장군, 멍군,
자, 이 상이 두 마리가 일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먹어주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했다. 자, 여기를 먹으면 차가 걸린다. 그러면 이 자리를 가게 되면은 포가 잡히니까, 자, 여기를 한번, 자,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포가 넘어가겠죠. 현재로 봤을 때는, 아, 이 장군 치는 것도 좋습니다.
장군,
자, 일단은 막아놓고 포가 넘어갈 때, 그렇죠.
멍군,
자, 이렇게 되면 장군을 치기 때문에 여기에 또 선수가 되기 때문에 상이, 상이 잡혔다고 보면 되, 됩니다. 이 차가 여기를 지키겠죠. 그러면 이 포가 여기를 가면은 상이 죽습니다. 공수비를 안 하면은. 그렇죠. 이래 갑니다. 그럴 때, 아, 여기를 요때는 그냥 조용하게 막아 나가는 게 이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차가 이 자리밖에 못 오니까 상이 뜰 수는 없죠. 그렇죠. 자, 이때 자, 여기로 오면은 이 자리밖에 못 올 때 요렇게 가면은 상이 한 마리 죽고 이 상도 죽고, 아, 그게 좋지요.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이 차가 여기로 올 때,
장군,
아, 여기는 막아야죠. 이렇게, 이렇게 막으면 이 차가 영원히,
멍군,
아, 이 잘못했네. 이 포가 여기. 자, 아, 이. 자, 그래도 선수의 효과는 있습니다. 자, 장군을 치면은 내리면 되고, 자, 먼저 이렇게 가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가야 이, 이 포가 여기로 오면은 양차거리가 됩니다. 그렇죠. 음, 저거를 먹고 양차거리를 한다. 그 포가 마포니까 괜찮죠?
장군,
자, 요걸 먹고 여기를 양차거리를 하는 게 이익입니다.
멍군,
마포, 마포 되니까. 그렇죠. 이렇게. 이 마포대란 게 있어 여기서 이제 이 그 점수도 중요하지만 모양상 가야 될 자리는 꼭 가줘야 됩니다. 내 말은. 자, 마포에, 자, 여기를 이 상이 있기 때문에 항시 여기 가는 것보다는 여기가 좋습니다. 그 피하면 되겠지 이래 하는 것보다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두 말도 안 하고 이 차가 쑥 나가면 상이 또 도망을 갑니다. 그렇죠. 그럼 갈 자리는 크게 없습니다. 자, 여기를 딱 들어서 보겠습니다. 그 여기 지금 당장 이거 통인데 그 자, 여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장군, 멍군,
자, 그러면 여기에 자, 이 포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이래 되면은 이거 외통인데, 외통. 자, 이번에 한 번 더 이래 뜨시겠네요.
승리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렇죠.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이 짝귀마입니다. 자, 지금은 아까하고 좀 틀려서 이 기마부터 나오네요. 아, 이 원앙, 원앙마 쪽에. 자, 이때 짝귀마는 상이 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한 칸만 올려 쓰세요. 자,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여길 조를 쓸면은 막아 놓으면은 후수가 되기 때문에 요렇게 이짝 부위는 이, 이자 뿌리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먹는 수와 자, 상이 넣어도 이, 이렇게 음, 자, 이때는 상이 한번 나가 볼게요. 자, 묶었죠. 자, 이렇게. 자, 지금은 상이 없기 때문에 이거 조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 저, 마가 갯마 차고 나면은, 그렇죠. 자, 이 갯마는 먼저 차는 게 좋습니다. 후수일 때는 상이 넣어도 이 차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막아 놓는다. 막아 놓을 때는 이 차가 꼭 나가줘야 됩니다. 이런 자리에 맞으면 안 되니까. 자, 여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자, 이쪽 부위 약간 뭐 차가, 차가 이쪽에 다 빠져 있을 때는 음, 자, 이 반복수를 노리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저 좋은 자리는 뺏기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자기가 못 가겠죠? 또 가나? 아, 그러면 또 다시 이 반복수, 그렇죠. 여기에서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가 고립이 되기 때문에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후수입니다. 후수니까 그걸 견디내야 됩니다.
자, 지금은 장구나 치고 막아도 되고, 그러니까 자, 이게 저 궁을 한번 싹 이쪽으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궁을 안 빼고 이러면 이 포가 약간 뭐 이상이 있는지는 몰라도 이거 아무 그 필요 없습니다. 여기로 오면은 이 사가 여기로 오게 되면 자, 먹습니다. 차가 오겠죠. 아, 그렇게 그렇게 오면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금 마의 이주를 그 빼앗겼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요리 가면 되지만은 지금은 지금은 한번 봅시다. 자, 요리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 그렇죠. 자, 이렇게. 자, 상이 어디 오갈 때 여기로 오면, 여기로 오면 한, 한 칸 내리면은 약간 이, 아, 여기를 피를 보내요. 자, 이 상이 여기 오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차가 한번 빠져 볼게요. 그렇죠. 이 분명히 옵니다. 그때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가면은 궁을 트나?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먼저 선방이니까 이렇게 갔습니다. 조를 쓸게 되면은 이 상이 여기를 갑니다. 이 중포가 이 포를, 맨포를 지킬 수는 없죠. 자, 이때 요렇게 가면은 에이비로 그냥 죽었죠. 에이비로. 차가 상을 먹어도 이 포는 죽고. 자, 여기로 오나? 여기로 오면은 이 차가 요 상 먹으면은 공자백이고 요거 선수되고. 포가 갈 자리가 없죠, 지금. 이 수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는 이 마 죽는 걸 그, 그렇죠. 이죠. 이 또 보면 이렇게 선, 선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 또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여기를 가네. 여기를 가겠죠. 오호, 이 안 되는데. 자, 먹었습니다.
이 포가 여기를 가야죠. 야,
장군, 멍군,
자, 여기는 일절 양보를 하면 안 됩니다. 먹어두야 이 내가 수를 낼 수가 있습니다. 양보를 하다 보면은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장군,
그렇죠. 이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오면은 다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멍군.
자, 여기를 와서 요 마가 나가는 수도 있지만은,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차가 빠지면 외통이라 보면 됩니다. 여기에 마 죽는 걸 겁을 내지 마세요. 이렇게 오면은 이 차가 빠지는 순간에 이, 야, 이 그럼 아니면 이 차가 죽었죠. 먼저 가게 되면은 이 차가 죽습니다. 이 장군에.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외통이라 보면 됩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렇죠. 자, 잘 뚜었습니다.